교육 관련 제증명 발급 수수료 무료 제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로 확대 시행됩니다. 대구시교육청이 2020 교육국제화특구 온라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지역 초중고 학생들의 체력 증진을 위한 2020 학교스포츠클럽 한마당 행사가 열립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가 코로나19에도 공백 없는 예술문화체험교육을 실시합니다. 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대구교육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를 배우며 함께 성장해가는 대구 미래역량 교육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교육 관련 제증명 발급 수수료 무료 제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로 확대 시행됩니다. 대구시교육청 민원실 공무원이 제안한 불합리한 교육 관련 제증명 수수료 납부제도 개선 정책이 행정안전부에 채택돼 9월 22일부터 8종의 교육 관련 제증명서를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좋은 행정 서비스는 디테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민하던 중에 교육 관련 제증명 발급 수수료 무료화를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로 확대 시행하도록 행안부에 제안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질 높은 교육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시민들은 동일한 제증명서라도 교육청이나 학교에서 발급할 때는 무료지만 타 관공서에서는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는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지난 1월 공무원 제안제도를 통해 행정안전부에 교육 제증명 수수료가 무료화되도록 제도를 변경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2020 교육국제화특구 온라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7일 열린 이번 행사는 대구시교육청의 교육국제화특구 사업 운영 성과를 공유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교육국제화특구란 교육부에서 국제화 교육 선도지구를 지정하여 특별히 글로벌 시민성 교육과 외국어 교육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특히 대구는 2013년부터 북구와 달서구가 교육국제화 특구로 지정되어 운영되고 있으며 2018년부터 2기로 재지정되어 현재까지 운영 중입니다. 아이들이 국제화에 좀 더 눈을 뜨고 세계를 바라보는 글로벌 시민으로 성장하게 하는 것이 교육국제화 특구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온라인으로 진행됐으며 화상체험활동과 온라인 골든벨 등에 참가한 500여 명의 교원 및 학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영어로 퀴즈해서 재밌었고 모르는 단어도 나왔는데 알게 된 것 같아서 더 재밌었어요.
특히 온라인의 강점인 시공간의 제약을 극복함으로써 더 많은 행사를 동시에 진행하여 행사의 효율성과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초중고 학생들의 체력 증진을 위해 학교 스포츠클럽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12월 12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등교 및 원격 수업에서의 제한적인 체육활동으로 낮아진 학생들의 신체 활동량을 높이고 체력과 신체 면역력을 키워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운동 백신 맞고 코로나19 이겨내고란 슬로건 아래 학교 스포츠 온라인 플랫폼인 앱을 활용하는 19종목의 비대면 행사와 실외에서 실시하는 5종목의 대면 행사로 운영됩니다.
코로나19와 원격 수업 병행 등으로 신체 활동의 기회가 적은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들의 신체 활동을 증진하고 건강 체력을 키우고자 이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에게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고 건강한 정신과 체력을 증진시켜 코로나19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가 코로나19에도 공백 없는 예술문화 체험교육을 실시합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는 오는 12월까지 지역 307개 초중학교 38,400여 명을 대상으로 하반기 교실 안 움직이는 미술관과 찾아가는 체험 강사단을 운영합니다.
해보니까 맨 처음엔 손도 아프고 좀 안 좋았는데 다 만드니까 뭔가 내가 직접 만들 성취감이란 게 있는 것 같아요.
대구학생문화센터는 코로나19로 학생들의 현장 체험이 어렵게 되자 공연 영상 자료를 자체 제작해 학교에 지원해왔으며 예술 문화 분야의 전문 강사들이 학교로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저희 학생문화센터에서는 학교로 찾아가는 형태의 체험학습과 저희 센터로 찾아오는 형태의 체험학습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두 체험학습 형태를 통해서 학생들은 예술을 통해서만 기를 수 있는 예술적 감수성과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미래 창의 융합 역량을 동시에 기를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코로나19로 인해 자칫 소홀할 수 있는 예술 문화 체험의 공백과 격차를 해소하고 학생들의 마음 방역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사교육 없는 학습 실천 우수 사례 공모전에 학생과 학부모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대구 미래역량 교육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